안녕하세요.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 2023년 5월 24일 기준 기아 셀토스 가솔린 1.6 터보 AWD 트렌디 견적 안내드립니다. 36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48만 6천원, 30% 선수금 기준 월 26만 2천원, 30% 보증금 기준 월 44만원입니다. 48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45만 4천원, 30% 선수금 기준 월 28만원, 30% 보증금 기준 월 40만 8천원입니다. 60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43만 5천원, 30% 선수금 기준 월 29만 1천원, 30% 보증금 기준 월 38만 9천원입니다. 다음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리스트입니다. 기아 셀토스 가솔린 1.6 터보 AWD 트렌디는 납기일 기준 4개월 이상 걸릴 것으로 예상되지만 신차드림에서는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셀토스 장기렌트 외 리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